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서 실장, 왜 이렇게 화들짝 내 방으로 들어왔어요?
오늘 또 축하할 일이 있으시던데요, 대표님?
뭐 축하야 매일 있지 뭐.
<laughs> 오늘 성운대, 네네, 맞아요.
<laughs> 성원기 들어와서. 어, 어, 어.
그 성운대 의사분이 엄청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직접 성운비 들고 오셨더라고요.
어, 어, 어. 맞아요. 남자분 본인이 이렇게 오기 쉽지 않죠.
네네. 네.
어.
근데 그분 너무 잘생기고, 키도 크고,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와, 진짜 훈남이시더라고요.
<laughs> 어, 어. 맞아. 지금 현재 모습을 보면 어, 정말 뭐 키 크지, 체격 좋지, 그죠?
네.
피부가 그리고 남자가 그렇게 하얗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거기다가 그 사람 아버님이 사업해요.
네.
그래서 그분 앞으로 오십 평대 아파트도 이미 해줬고요.
어. 아, 음,
그분이 십 위권 내에 의대예요. 근데 중요한 거, 과가 정형외과예요.
멋지네요. 오,
그러니까 집안 좋지, 재력 좋지, 학벌 좋지, 의사지, 그, 거기에다가 전문직이지, 키 크지, 하얘갖고 부티나지, 그죠?
와, 다 갖추셨네요.
어, 그런데 그분이 나를 만나기 전에, 내가 지금 네 번째 여성분하고 해서 성혼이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어, 네.
근데 나 만나기 전에 백 명도 훨씬 넘게 어머니가 만나게 해서 안 됐어요.
어머, 네, 네.
그래서 엄마가 엄청나게 속상해 하다가 내 얘기를 듣고 오신 거야.
음, 네.
근데 안 되는데 이유가 있거든요.
어머,
그것이 뭐 매너일 수도 있고 잘난 척일 수도 있고 옷을 잘 못 입거나 키가 작거나 왜소하거나 지갑이 안 좋거나 뭐 이런 커다란 것들도 있지만, 우리 노블레스 봄에 계신 분들은 회원들이 다 일정선 이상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특별히 뭐 학벌이 빠진다, 뭐 집안이 빠진다, 이것 때문에 안 되진 않아요.
맞아요.
조건은 그리고 다 듣고 이미 아, 이만하면 우리끼리만 좋으면 결혼해도 되겠다 알고 만나는 거라서, 사실은 첫 만남에서 애프터가 안 되고 교제로 안 넘어가는 거는요, 사실은 조건 때문은 거의 아니에요.
음, 아,
그러니까 좀 정서, 정성적인 이유 있죠.
네,
필이나 코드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지금 내 방으로 뛰어들어온 게 이 남자 왜 안 된 거야? 막 이거죠.
네, 맞아요.
너무 멋있어.
네, 네.
이거죠?
네. 근데 왜 여러 군데 가입했는데 성원이 왜 힘들었을까요?
어, 어. 왜 안 됐을까요?
뭐 무슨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 봐요?
이, 이분?
네, 네, 네.
이분이 바로 밤썸, 밤썸 그 주인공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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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여러분 밤썸 하니까 뭐, 뭐냐고 생각하실 텐데, 이분이 어머니가 가입했어요.
네.
그리고